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SCP 공오오 책임관리자입니다. 모든 개체들에 있어서 관리자 매뉴얼 안전수칙서가 배부되지만 한 번에 모든 개체들의 수칙을 숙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여 최근에 사건, 사고가 발생한 개체들의 안전수칙서를 순차적으로 배부하고 있습니다. 관리자 매뉴얼 안전수칙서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숙지해야 하며 이것은 여러분의 안전과 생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개체들의 실험, 관리 등 접촉이 필요로 할 때 사전에 한 번 더 관리자 매뉴얼 안전수칙서를 읽고 진행해 주십시오. 아울러 아래의 수칙들을 지키지 않거나 미숙지로 인한 사건 사고에 대한 모든 책임은 여러분 본인에게 있음을 알립니다. 첫 번째, 일련번호 SCP 공오오, 이름 정체불명, 격리등급 케테르. 해당 개체는 가로 오 미터, 세로 이 점 오 미터, 두께 오십 센티미터의 시멘트로 만들어진 직사각형 방 안에 시멘트로 둘러싸인 패러데이 상자 안에 격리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은 이 미터 크기의 두꺼운 문이며 이 문은 의도적으로 잡고 있지 않는 이상 자동으로 잠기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절대로 SCP 공오오의 방 밖에는 경비대원들을 배치해서는 안됩니다. 또한 해당 격리실 주변에 있는 다른 SCP 개체를 관리 및 연구하기 위해 배치된 인원들은 가급적 방 중심으로부터 오십 미터 이내로 접근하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SCP 공오오는 자기 보호적 비밀 또는 학밈입니다. SCP 공오오의 물리적인 형태나 그 특성, 형태 또는 그 기원은 모두 자체적으로 보안 처리되어 있습니다. SCP 공오오가 어떤 경로로 제십구 기지에 들어왔는지 알려지지 않았다. SCP 공오오가 언제, 누구에 의해 확보되었는지도 알 수 없다. SCP 공오오의 외형은 알려지지 않았다. 불가능한 구조나 투명한 것은 절대 아니며 관찰자는 격리실에 들어가서 얼마든지 관찰할 수 있고 그 특징을 기억하거나 기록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스케치까지 할 수 있고 사진 및 영상 촬영도 가능하며 음성 기록까지 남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찰이 있었다는 기록들이 남아있지만 SCP 공오오에 대한 모든 정보는 관찰 직후 관찰자 머리에서 새어나간다라는 표현처럼 사라져버립니다. SCP 공오오의 형태를 설명하도록 지시받았던 사람들은 관찰 직후 해당 개체에 대한 흥미 자체를 잃어버려 설명 자체를 거부했다. 개체의 사진을 그대로 따라 그리도록 지시받은 사람들은 사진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해내지 못하며 이 실험을 진행한 연구원들도 사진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SCP 공오오를 근무 시간 내내 보안 카메라로 관찰한 경비대원은 근무 후 완전히 지쳐 쓰러지고 나서 개체에 대한 기억 자체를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SCP 공오오 격리실 건설을 지시한 사람이 누구인지, 왜 이러한 격리시설을 만들었는지, 앞에 나온 격리 절차 또한 어떻게 정해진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SCP 공오오 격리실에 쉽게 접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십구 기지의 모든 인원들은 SCP 공오오의 존재 자체에 대해 모른다고 말한다. 세 번째, 이번 규칙에 나온 정보들은 주기적으로 추가되거나 새로 발견되는데 보통은 이 서류를 읽고 있는 인원에 의해 발견되며 새로운 정보를 발견한 인원은 엄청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이 불안감은 몇 분 정도 지속되며 불안감이 가시고 나면 해당 인원은 정보에 대해서 완전히 잊어버리게 됩니다. 네 번째, 엄청난 양의 과학적인 근거에 의한 자료가 기록되어 있지만 단 한 개도 연구에 사용되지 못하였습니다. 최소 일 회 이상 파괴의 시도와 제십구 기지에서 꺼내려는 시도가 있었으나 알려지지 않은 이유로 모두 실패했다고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SCP 공오오는 굉장히 위협적인 개체일 수도 있고 이미 수백 명 이상의 사람을 죽였을 수도 있지만 단지 우리가 알지 못한 거일 수 있습니다. 때문에 SCP 공오오는 강력한 정보, 정신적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하여 케테르 등급으로 분류했습니다. 다섯 번째, SCP 공오오에 대한 분석을 담당한 박사는 개체가 에 의해 입수된 것은 절대 아니며 실제로는 알려지지 않은 제삼의 단체가 다음 목적 중 적어도 하나 이상의 목적으로 제십구 기지에 심은 것이라는 가설을 내세웠습니다. 제십구 기지의 활동을 관찰 또는 방해하기 위해, 다른 재단시설의 활동을 관찰 또는 방해하기 위해, 이 세계의 인간들의 활동을 관찰 또는 방해하기 위해, 다른 SCP 개체들을 관찰 또는 방해하기 위해, 를 관찰 또는 방해하기 위해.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위협에 대처하기 위한 행동은 권장하지 않으며 또한 가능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위 수칙들을 지키지 않거나 미숙지로 인한 사건, 사고에 대한 모든 책임은 여러분 본인에게 있음을 알리며 SCP 공오오 담당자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